26개 감사합니다.
시간 돌리면 나 뒤풀이 안 갔어. 결승전만 가고 그냥 집에 갔어.
재욱이 몇 살?
그 상태에서. 아, 정리를 해보자.
뒤풀이 후회된다.
잠깐만.
카메라에 윙크 3번. P. 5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1번. 안견임한테 삿대질.
술주정 귓속이다.
2번. 아주 나이스. 26살 구라치.
프로게임 대표님 앞에서 유튜브 찍자고 함.
도개피. 아프리카 대표님 앞에서 유튜브 찍자고 함. 라볶이. 2시간, 2시간에 이걸 다 했다고?
저게 진정 한자리에서 일어난 한녀의 실수인가요? 우기우기 촉촉.
2시간 만에? 하나 더 쓰라고? 설마 이거 아니지? 술자리 다 있는 곳에서 와호를 위하여 이거 아니지? 죽고 싶다 진짜. 근데 아, 여러분들 저는 겜비런이니까 집에서 스탄 하겠습니다.
토스로 자리 잡는 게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제 앞으로 밖에도 안 나가고 모임도 안 가고 진짜 저 안 나댈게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딴 데 가세요 진짜.
P.
어?
5 겜비방패 뚫렸다고 형.
아니 2등치에 무슨 애교야. 뭔 2등치에 무슨 애교가 어딨어 여러분들. 2등치에 어떻게 애교를 어떻게 하냐. 아주 나이스 할게요. 할 테니까 한번 들어와 보세요. 하겠습니다. 하면 가! 알겠죠? 하면 가세요. 본인들 본방으로 가세요. 자, 할게요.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이제 빨리 가세요. 빨리 가, 이제. 딴 데 가. 다 본방 가. 다 본인들 본방 가세요.
26살 애교머신 도재욱.